안녕하세요. 라니입니다. 오늘은 허경영 삼삼 정책 중에 열다섯 번째인 취업혁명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취업혁명, 중소기업 청년 취업자에게 매월 백만 원씩을 삼 년간 지원하여 또한 오 년 이상 근무자가 창업 시 무담보, 무보증, 무이자 삼억 원을 지원해 대기업 위주의 취업 경쟁을 바꾸어 청년 창업을 키워나가며 청년 취업은 국가가 책임제로 하여 취업 때까지 생계비를 지원한다. 중소기업 취직자에게 국가에서 월 백만 원 쿠폰을 삼 년간 삼천육백만 원을 제공합니다. 매월 백만 원씩 주는 돈은 중소기업에서 받는 봉급 이외에 쿠폰으로 줍니다. 쿠폰은 식대와 생필품을 사도록 하여 시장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입니다. 단 현금 교환 불가하며 유흥비, 오락실, 노래방, 모텔료 지급은 불허합니다. 중소기업에 취직하는 청년들은 중소기업에서 기술을 배웁니다. 창업 시 삼억 원 지원을 받아서 자기 기업을 창업하여 장래 사장 되려고 합니다. 젊은이들에게 중소기업에 들어가 꿈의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. 남자들 체면 손상 안 하면서 자긍심 갖게 합니다. 따라서 창업 사장들은 여자들의 결혼 대상의 선망이 될 것입니다. 이렇게 국민들의 내면의 미소를 찾아드리겠다는 허경영 총재님의 삼삼 정책은 서른세 가지가 거미줄로 연결돼 있어서 서른세 가지 전부 다 실행을 해야만 이 대한민국의 모든 난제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하루빨리 허경영 삼삼 정책이 이루어지는 날이 오길 기대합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